아우, 나는 이 다리 때문에 못 살겠어 라고. 그러니까 친구가 다리를 이렇게 훑어보더니 어? 혈관이 조금 튀어나와 있네. 하지정맥류인 것 같아. 바로 엊그저께 환자분이 한 분이 오셨습니다. 중년의 여성분이었고요. 당뇨와 고혈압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눈에 당뇨성 망막증이 생겨서 계속해서 치료를 받고 계셨던 분입니다. 아우, 저는 오 분을 못 걷겠어요. 걷다가 보면 쉬어야 됩니다. 그리고 오르막은 전혀 걷지를 못하겠고 너무 빨리 아파져서 다리가. 그래서 환자 진료를 하는데 아닌 게 아니라 초음파를 봤더니 당연히 정맥류는 맞고요. 그런데 이 심각도가 그렇게 심각하지가 않습니다. 이 정도 하지정맥류로 그렇게 불편할 수 있을까? 그래서 양쪽 다리를 이렇게 그런데 이쪽 다리와 이쪽 다리의 온도가 너무 다릅니다.
손을 올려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정맥류도 있지만 더 큰 문제는 동맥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그래서 저희들이 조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 이 분이면 끝나는 검사가 있습니다. 그 에이비아이라는 검사인데 다리를 압력을 재서 봤더니 오른쪽은 정상인데 왼쪽은 떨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면 왼쪽 다리로 가는 어딘가에 혈관이 아주 많이 좁아져 있다는 의미인데 동맥 촬영을 했습니다. 그 검사를 해봤더니 왼쪽 다리로는 피가 전혀 흐르지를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아팠던 겁니다. 그러면 그 환자분께는 제가 하지정맥류를 치료하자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막혀있는 동맥을 치료하자고 해야 될까요? 이건 그분은 다리가 아픈 것 때문에 이미 여러 군데의 병원을 다니셨습니다.
누구나 알겠죠.
정형외과를 찾아가서 환자분은 얘기를 했습니다. 걷다가 보면 제가 쪼그리고 앉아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다리가 얼음장처럼 차갑습니다. 어, 엑스레이 찍으시고요, 엠알아이 찍으시고요. 다음 환자. 그런데 한 달, 두 달이 지나도 전혀 좋아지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통증의학과를 찾아갔는데
도수 치료하십시오. 당뇨와 고혈압을 조절하는 병원에 가서도 똑같은 내용의 얘기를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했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결과가 달랐을까? 당뇨를 긴 시간 앓고 눈이 침침해서 잘 보이지 않아서 진단을 받았다면 여러분들은 어디에 이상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당장 눈이 불편하기 때문에 어, 눈의 이상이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아닙니다. 그것은 당뇨가 눈에 있는 특정한 부분을 망가뜨렸기 때문입니다. 그곳이 어디냐? 바로 혈관입니다. 우리가 수도관에도 때가 끼지 않습니까? 그러면 수도관은 어디서부터 막힐까요? 가장 가느다란 관에서부터 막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는 분들은 혈관부터 야금야금 잡아먹고 들어오는 겁니다. 환자분은 다리가 아프니까 다리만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환자분이 아프다고 한다면 왜 아픈지를 누가 알아줘야 될까요? 바로 저입니다.
환자분의 건강을 위해 여러분들의 말을 듣고 여러분들의 아픈 몸을 바라보고 열심히 설명해주는 의사,
청맥병원 박용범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